할렐루야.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계속 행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백내장으로 잃었던 시력을 되찾게 되셨습니다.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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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성도님께서는 일 년 전에 백내장이 이제 너무 완전히 심하게 되셔서 어, 양쪽 눈에 다 오셨는데 특별히 왼쪽 눈은 이제 백내장이 완전히 심하게 되셔서 왼쪽 눈으로는 예, 가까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없는 그렇게 시력을 잃게 되셨습니다.
와. 아유,
그런데 지금 그 왼쪽 눈이 열리셨어요.
아멘.
오른쪽 눈을 가리고서 여기 있는 글씨를 분명하게 읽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른쪽 눈에 있는 백내장도 지금 치유되셔서 멀리 있는 글씨도 지금 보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놀라운 일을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백내장 있으신 분들 믿음으로 치유하십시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치유하십니다.
아멘.
자, 우리 손을 한번 이분에게 같이 뻗어주세요. 지금 왼쪽에 완전 심각한 백내장, 그냥 적당한 조금이 아니고 그래서 시력을 잃었던 분인데 지금 보기 시작하셨어요.
거의, 거의 실명, 할렐루야.
또 오른쪽도 지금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우리 온전한 치유를 위해서 우리 사랑으로 한번 선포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멘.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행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치유를 믿음으로 취하고 함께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양쪽 눈의 백내장 모든 근원과 증상은 지금 깨끗이 떠나갈지어다.
아멘.
더 명확하게 선명하게 보며 뛰며 주님을 찬양하게 될지어다.
아멘.
치유를 선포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합니다. 아멘.